안녕하세요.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이신영입니다.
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.
오늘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네. 사실 지난번에 6월달 언박싱을 했죠. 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좀 빼먹고 구입한 책들이 있어서 이번에 좀 추가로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6월달에는 두 번의 언박싱을 하게 됐네요. 네. 이번에도 언제나처럼 책은 역곡동 용서점에서 구입했습니다. 자, 한번 언박싱을 해서 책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로 나온 책은 당황스러운데요. 비움과 충만의 그리스도, 도스토옙스키의 비움과 충만의 그리스도라는 책입니다. 곽승용 신부님이 지으신 책이고 가톨릭 신부님이 쓰신 책인 것 같아요. 도스토옙스키에 대해서 책을 쓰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도스토옙스키가 유명한 작가잖아요. 저는 도스토옙스키 작품을 읽은 게 카라마조프의 형제들 제가 읽어봤거든요. 개인적으로 되게 인상 깊게 감명받으면서 읽었습니다. 근데 도스토옙스키 작품이 참 좋은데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 다른 책은 어른이 돼서 읽어본 적은 없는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. 이제 어렸을 때 읽은 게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그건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 또 도스토옙스키의 신학, 도스토옙스키가 뭐 신학자는 아니지만 그의 이제 작품 속에서 이러한 신학적인 모습들이 많이 이제 드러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책을 제가 읽은 기억이 있고 뒤쪽에 아마 있을 텐데 까만색의 포이에마에서 나온 도스토옙스키의 뭐 신학, 도스토옙스키 관련된 책을 제가 읽은 기억이 있는데 그 책 제가 이렇게 책이 까매갖고 책이 참 예쁘거든요. 예. 그래서 기억이 나고 얇은데 내용이 이렇게 쉽진 않은 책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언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소개해 드릴 수 있으면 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그거에 이제 연장선에서 이런 도스토옙스키의 작품 속에서 읽어내는 신학들을 분석한 책들이 이제 더 이제 용서점에 중고책이 있어서 제가 구입을 했고요. 사실 도스토옙스키가 다른 작품들을 좀 많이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좀 도스토옙스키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회가 되면 나중에라도 어쨌든 대표작들은 뭐 죄와 벌이나 뭐 등등등, 작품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예, 등등등 다른 작품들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. 어쨌든 첫 번째 책이고요.
두 번째 책은 그리스도의 십자가, 존 스토트 책입니다. 와, IVP Modern Classics고요. 이거 이 시리즈 제가 가끔가다 한 번씩 언박싱 때 이 시리즈가 나오잖아요. 이번에도 시리즈로 나온 거고, 자주 소개시켜드린 그 중고 curating에서 나와서 구입을 했습니다. 사실 저 이 책 있어요. <laughs> 이 책 있는데 이 모던 클래식 시리즈가 아니고 이 전에 나왔던 책이 한 권 있는데, 사실 이런 거 모던 클래식 시리즈 이렇게 해서 쫙 일렬로 쫙 꽂아놓으면 예쁘잖아요. 그래서 구입을 했고, 그리고 사실 책이 있는데 아직 안 읽어봤어요. 대표작이라는데, 존 스토트의 대표작이라는데 아직 안 읽어봤어요. 예, 이것도 기회가 되면 읽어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클래식이어서 좀 읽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어서 언제 읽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 다음 책은 알리스터 맥그래스 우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입니다. 이 책은 그 과신대 제가 책 모임 한다고 그랬잖아요. 예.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과신대에서 알리스터 맥그래스에 관련된 책을 쭉 읽는 책 모임을 하는데 이번에 읽는 책입니다. 그래서 주문을 했고요. 두 달에 걸쳐서 읽기로 했고, 네, 이번에 이제 이 책 앞부분 절반을 읽을 건데, 예, 주문을 해서 받았으니까 빨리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다음 주에 저희 모임이거든요. 그래서 좀 빨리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알리스터 맥그래스가 그래도 어쨌든 예, 책이 전체적으로 보통 읽기 좋고 정리를 워낙 잘하시는 분이라 재밌을 것 같고, 과학과 신앙은 공존할 수 있는가라고 이렇게 은박으로 부제가 달려있고, 세계적 석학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우주와 존재에 관한 사색이라고 되어 있네요. 추천자들도 네, 김진혁 교수님, 뭐 이승엽 교수님, 정성욱 교수님, 그리고 로완 윌리엄스가 추천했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특히 제가 저같이 이제 전 전공이 저 학부 전공은 지구과학이거든요. 그래서 학부 전공은 지구과학이고 이제 대학원을 컴퓨터로 전공을 해서 지금 IT 개발자를 하고 있는 건데, 저같이 이제 이과 출신으로서 이렇게 기독교 책들을 좀 읽기 시작하면서 처음에 한 번쯤 이렇게 부침을 겪는 경우가 이런 과학과 신앙 사이에 이런 이렇게 뭐라 그럴까, 갈등? 예, 그런 것들 속에서 약간 부침을 겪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예. 그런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특히 알리스터 맥그라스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다시피 그 과학학위도 있고 신학학위도 있는 분이어서 이 과학과 신학을 어떻게 조화해냈는지에 대해서 이분의 책에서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
자, 마지막 책은 말씀의 온기입니다. 네. 조규웅 목사님 쓰신 책이고요. 이 책 쓰신 제 조규웅 목사님 제가 알아요. 예, 제가 잘 아는 분입니다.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계셨던 분이어서 잘 알고 잘 아는 분이어서 이번에 이제 책을 냈다고 하시더라고요. 책을 냈다고 하셔서 제가 한번 읽어보려고 책을 구입을 했고요. 이 책 보니까 한 99개의 99편의 이 묵상, 개인 짧은 짧은 묵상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하루에 하나씩 묵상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. 보면 이렇게 각 묵상마다 이렇게 해서 자, 여기 보시면 하루 한 문장 읽기, 그리고 하루 한 문장 쓰기. 그래서 특별히 이제 그래서 한 하루가 이렇게 3페이지 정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, 그래서 하루에 매일매일 이거 읽고 한 묵상 하나 기억하고 쭉 읽으면서 계속 깊이 하루 종일 묵상할 수 있고, 그다음에 주제에 관해서 한 문장 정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매일매일 묵상하기에 좋은 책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읽고 쓰며 말씀의 온기를 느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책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소소하게 소소하게 4권. 네, 소소하게 4권인데 이게 두 번째라는 거, 6월달 들어서 두 번째라는 거. 네. 6월달은 어마무시하게 책을 샀네요. 네, 자, 오늘 이렇게 언박싱 같이 해봤고요. 올해 들어서 책을 조금 읽는데 약간 부침을 겪다가 요즘 와서 다시 제가 좀 이렇게 열심히 좀 읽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책을 좀 열심히 많이 읽고 여러분에게 계속 좋은 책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